아, 제가 오늘 온 것은 여기에 길냥이 보러 왔어요. 이 아이가 다쳤다고 해서 약을 들고 나왔거든요. 얘는 하양이, 언젠가 영상에 한번 올린 적 있죠? 그런데 이 아이가 다쳤다는 소리를 제가 듣고 소독약을 들고 나왔는데 나무가지 위를 오르다가 찍힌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보니까 이렇게 앉아있으면 개미가 달라붙어서 막 기어다니는데 얼마나 그게 지금 불편하고 가렵겠어요. 아우, 진짜 마음이 많이 안쓰러워요. 귀에 진드기도 있어서 지금 귀를 제가 닦아주고 있고요. 그런데 싫다고 가네요. 음, 지금 앞에서는 츄르를 유인하고 있어요. 츄르를 먹는 그 바람에 지금 가만히 있죠? 얼마나 이게 따갑겠어요. 저렇게 푹 파이도록 살이 찢겨졌는데. 아, 진짜 참 길냥이들의 고충이랍니다. 이렇게 길에 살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싸매줘야 되는데, 아, 그러지도 못하고 미쳤어요 지금. <laughs> 하양아, 미쳤어? 어, 그거 어떡해 하양아. 미안해. 하지만 어떡해? 약은 발라야 되는데. 미쳤어요. 아, 지금 친구들은 되게 좋아해요. 친구들이 오면 저 꼭대기 위에 나무 위에 있다가도 뚜루룩 따라 내려오고. 근데 진짜 신기하게 아이들을 잘 따르는데 정말 데려가고 싶어요. 그런데 이 아이가 너무너무 경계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마음대로 어떻게 데려갈 수도 없답니다. 츄르주는 이 학생만 되게 좋아해요. 자전거 타고 뚜루룩 오면 그 소리 듣고 뛰어나온답니다. 그 정도로 자기한테 잘해주는 사람을 알아보나 봐요. 아, 실컷 먹고 놀고 자고 있답니다. 이건 해당화예요. 노란색. 너무 예쁘죠? 이런 해당화 있는 곳에서 살아요. 오늘 날씨도 맑고 좋네요.